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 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2월 26일 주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본문은 로마서 16장 17절에서 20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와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바울이 로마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 문안을 마치자 편지의 내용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로마 교회 안에서 잘못된 교훈을 말하여 교회 안에서 분쟁을 일으키고 어렵게 만드는 사람들에게 떠나가라고 권고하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일이지만 교회를 인도하는 일꾼들 중에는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않고 자기들의 배만 섬기는 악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유창하고 그럴듯한 말로 순진한 사람들의 마음을 유혹해서 자기를 따르게 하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사도들이 가르쳐준 교훈을 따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 사이에 교리적인 다툼을 일으켜 교회를 어렵게 만듭니다. 교리는 우리가 믿는 믿음의 도리를 이론적으로 잘 정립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교리가 다르다는 것은 믿음이 다르다는 말입니다. 주 예수님을 믿는다고는 말은 하지만 교리가 다르다면 믿는 내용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리는 매우 중요합니다. 바울은 우리가 믿는 바가 무엇인지 정확히 알려주기 위해서 로마서 1장부터 11장까지 복음이 무엇인지 교리적으로 잘 정리해 주었습니다. 이런 내용들은 복잡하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교리가 분명하고 하나가 될 때 우리는 같은 믿음, 같은 성령으로 섬기게 됩니다. 그래서 교리를 배우고 공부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교회 안에 이러한 가르침이 다른 사람들이 있게 되면 교회가 분열됩니다. 서로 믿는 바가 다르기 때문에 자꾸 부딪히게 되고 서로 믿는 바대로 주장하면서 끝내 나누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사도들이 가르쳐준 가르침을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거나 복음을 전할 때 이 사도들의 가르침과 다르면 경계하고 자세히 살핀 후에 그런 사람들과 어울리지 말아야 합니다. 하지만 그런 사람들은 자신들의 교리가 다른 것을 감추기 위해 교묘하게 사람들을 속입니다. 달콤한 말로 사람들의 마음을 유혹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자기 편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교회에는 편이 없습니다. 누구 편이 되는 것이 아니라 모두 함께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을 유혹해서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을 좋게 만드는 사람들은 거짓말하는 사람들이고 교회를 어지럽히며 믿음을 훼방하는 사람들이기에 그런 사람들에게서 떠나야 합니다. 바울은 로마교회 성도들의 그 순종에 대해 기뻐한다고 말했습니다. 로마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에 순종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순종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덕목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들의 순종에 대해 기뻐하면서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한다고 말했습니다. 순종은 좋은 것이지만 무엇에 순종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올바르지 않은 교리를 가르치는 사람들에게 순종하게 되면 욕심과 자기 배를 채우는 악한 일을 하게 됩니다. 바울은 사람들이 이런 유혹에 약하기 때문에 교활한 말과 아첨의 말로 하는 꼬임에 넘어가 악한 일을 하는데 순종하지 않도록 주의를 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을 유혹해서 악한 일에 참여케 만드는 존재는 바로 사탄입니다. 사탄이 교회 안에도 거짓 형제들이나 거짓 교사를 넣어서 순진하고 분별이 없는 성도들을 넘어뜨립니다. 이것이 교회의 분열을 가져올 수도 있고 성도들이 온전하게 성숙한 삶을 살아가지 못하도록 가로막는 거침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탄의 유혹과 계책에 넘어가지 않는 방법은 하나님께 창념하는 것뿐입니다. 하나님과 화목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며 죄와 더러운 것과 욕심을 멀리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치는 교훈에 따라 살아간다면 사탄의 교묘한 유혹과 세상의 욕심을 이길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유혹하고 넘어뜨리는 사탄을 믿음의 길을 가고 있는 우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실 것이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말씀에 대한 올바른 분별을 가지고 있게 된다면 사탄이 아무리 우리를 속이고 유혹해도 넘어가지 않기 때문에 우리 발 아래에서 상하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옵니다. 우리의 힘으로 사탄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과 동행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능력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나는 성경을 올바로 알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많은 이단과 사이비들이 성경의 바른 교리를 왜곡시키고 자신들의 악한 가르침을 넣어서 성경의 올바른 교훈을 변질시켜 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주신 복음과 진리를 오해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변하지 않고 온전하게 우리에게 전해져 왔습니다. 만일 우리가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깨끗한 양심을 가지고 살펴본다면 그 뜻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변질시키는 것은 자기 욕심을 따라 가기 때문입니다. 오늘 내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께서 성경에 기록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깨끗한 양심으로 살펴보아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지 않고 사탄의 유혹을 이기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